이번 영상에서는 홀리스톤 HS 칠백이십 드론이 얼마나 안정적으로 비행하는지 비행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또한 자동 귀환과 최대 비행거리에서 신호가 끊겼을 경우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비행을 위한 앱 설치하는 방법을 설명해드렸는데요. 이제 실제 비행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잠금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조종기 전원을 켭니다. 그런 다음 드론의 전원 버튼을 짧게 눌러 전원을 켭니다. 핸드폰 화면에서 와이파이를 켜고 드론과 연결시키는 작업을 합니다. 연결하는 방법은 지난번 영상 마지막 부분을 참고하세요. 연결이 되면 조종기 화면에서 드론 모양의 아이콘이 깜빡거리면 calibration을 해야 합니다. 드론을 수평 상태로 유지하고 세 바퀴를 돌립니다. 방향은 여러분 편한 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드론을 수직으로 세우고 세 바퀴를 돌립니다. 그러면 조종기 화면의 드론 아이콘이 사라집니다. 만약 드론 아이콘이 계속 깜빡인다면 다시 calibration을 하셔야 됩니다. 수평과 수직으로 잘 잡고 하시면 한 번만에 될 겁니다. 초보자인 경우에는 드론의 똥꼬가 보이도록 드론을 놓습니다. 그래야 조종할 때 방향 감각을 쉽게 익힐 수 있죠. 그런 다음 잠금 버튼을 짧게 누르면 시동이 걸리죠. 시동이 걸리면 자동 이착륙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드론이 일 점 오 미터 높이로 이륙을 하지요. 물론 자동 이착륙 버튼 대신 왼쪽 스틱을 올려도 이륙합니다. 이륙을 하면 잠시 hovering을 해봅니다. 드론이 제자리 비행을 잘하는지 그리고 기체에 이상이 있는지 살펴봐야겠죠? 안정적으로 hovering을 하면 이제 맘껏 날리시면 됩니다. 먼저 조종기 우측에 있는 지피에스 연결 버튼을 조작해 보겠습니다. 버튼을 내리면 지피에스와 연결이 되어 드론이 안정적으로 hovering을 합니다. 이것이 지피에스 드론의 장점이죠. 조종기에서 손을 떼어도 제자리 비행을 하니까요. 버튼을 위로 올리면 지피에스를 끈 상태로 전환되죠. 즉 수동 모드가 되어 드론은 자유롭게 지맘대로 움직입니다. 지맘대로 움직인다고 해서 통제 불가능할 정도로 움직이는 것은 아니랍니다. 수동 모드에서는 양쪽 스틱을 이용하여 제자리 비행 연습을 하기에 좋습니다. 당연히 비행 중에는 지피에스와 연결된 상태로 해야 드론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겠죠.
이번에는 드론의 스피드를 설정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조종기 우측 위 버튼을 길게 누르면 드론의 속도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액정화면에 스피드 표시가 하이나 로우로 뜹니다. 스피드를 하이로 설정한 후 비행해보겠습니다. 정확한 속도는 매뉴얼에 없지만 속도가 빠른 것은 체감이 되네요. 고속으로 여러 번 비행을 시도해보았는데 안정적으로 비행을 하는 것 같네요. 이번에는 로우로 선택한 후 비행해보겠습니다. 아까보다 비행 속도는 느리지만 아주 느린 것도 아니네요. 드론 초보자분들은 속도를 느리게 설정한 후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알티에이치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알티에이치는 이륙한 지점으로 돌아오는 기능이지요. 얼마나 정확하게 이륙 지점으로 귀환하는지 테스트해보죠. 드론을 멀리 보낸 다음 알티에이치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삼십 미터 이하로 비행한 상태에서 알티에이치를 실행하면 드론은 삼십 미터 고도로 상승한 뒤 귀환합니다. 비행 고도가 삼십 미터 이상인 상태에서 알티에이치를 실행하면 현 고도에서 그대로 귀환을 한다고 하네요. 여러 번 테스트를 해보았는데 오차는 있지만 이륙 지점으로 귀환은 잘하네요. 하지만 아쉽게도 랜딩 패드에 정확히 착륙하지는 못하네요. 아무래도 익숙하지 않은 랜딩 패드라 그런지 그 자리에 착륙하기가 부담스러운 모양입니다. 이번에는 드론을 최대한 멀리 보내서 신호가 끊어질 경우 어떻게 되는지 테스트해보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이 드론은 와이파이 방식이라 신호를 주고받는 거리가 짧습니다. 매뉴얼상에는 최대 전송거리가 구백구십구 미터라고 하는데 그것은 야외에서 혹은 장애물이 없는 조건이지요. 그래서 특별한 장애물이 없는 이곳에서 테스트를 하고자 합니다. 매뉴얼상의 전송거리는 최적의 조건일 때 그렇다는 것이니 실제는 다르겠죠? 그래서 최대한 멀리 비행을 하면서 신호가 끊기면 귀환을 하는지 알아보죠. 와이파이 방식인데 주변에 장애물이 없어서 그런지 제법 멀리 비행하네요. 그런데 오백오십이 미터 지점에서 핸드폰 화면이 멈춥니다. 신호가 끊겼습니다. 핸드폰 화면이 먹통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드론이 어디 있는지 알 수가 없죠. 추락했는지 아니면 귀환을 하고 있는지 핸드폰 화면으로는 도저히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조종기 액정 화면을 보니 드론이 귀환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이륙 지점으로 드론이 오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비행거리가 짧아지고 있다는 것은 이륙 지점으로 가까이 오고 있다는 말이죠. 핸드폰 화면은 멈췄지만 이렇게 액정에는 비행거리와 고도가 표시가 되니까 드론 상태를 알 수 있죠.
이럴 땐 조종기에 있는 화면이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드디어 귀환하고 있는 드론의 모습이 시야에 들어옵니다. 무사히 귀환을 했네요. 이번에는 장소를 옮겨서 같은 테스트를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주변 환경에 따라 비행거리는 다를 수 있죠. 비행을 잘하고 있는데 사백칠십삼 미터 지점에서 신호가 끊겼습니다. 역시 핸드폰 화면은 멈춰 있습니다. 하지만 조종기 화면에는 오백삼십팔 미터에서 멈춰 있습니다. 핸드폰 화면은 멈춰 있지만 실제 더 비행을 한 것 같네요. 조종기에서 알람이 울리고 숫자가 줄기 시작합니다. 귀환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두 번 정도 테스트를 해보니 확실히 신호가 끊기면 귀환을 한다는 확신이 드네요. 드디어 드론이 시야에 나타났습니다. 드론이 거의 도착하자 화면이 다시 연결이 됩니다. 이륙 지점에서 조금 벗어난 지역으로 착륙했습니다. 에이치에스 칠이공은 초기 모델이지만 테스트를 통해 신호가 끊겼을 경우 자동 귀환하는 것을 확인을 했죠. 솔직히 저는 이번 테스트를 바다에서 하지 않고 육지에서 했는데 그 이유는 혹시라도 추락할 경우를 생각했어요. 와이파이 방식이라 조금 불안했거든요. 두 번의 테스트에서 무사히 귀환하는 것을 보니 안심이 되네요. 역시 조종기의 액정화면이 신호가 끊겼을 때 드론 상태를 알 수 있게 해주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신호가 끊긴 이후 불안한 마음을 이것이 안정시켜주네요. 이번에는 드론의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인 카메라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드론 앞에 있는 카메라는 상하로 최대 구십 도까지 조작이 가능합니다. 사진과 동영상 화질은 여기를 누르면 설정할 수 있습니다. 동영상은 이 점 오 케이와 포케이 두 가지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핸드폰 화면에 나타난 카메라 화질입니다. 삼축 짐벌이 아니기 때문에 드론이 움직이는 대로 화면이 움직입니다. 영상의 색상도 카메라 각도에 따라 밝아졌다가 어두워졌다를 반복하네요. 우선 사진을 촬영해서 화질 상태를 살펴보죠. 이것은 이 점 오 케이로 설정하고 촬영한 사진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포케이로 설정하고 촬영한 사진인데 저는 차이점을 잘 모르겠네요. 하지만 이미지를 확대해보면 조금 차이점은 있는 것 같죠. 그런데 이 점 오 케이나 포케이나 큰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화면상으로는 별 차이를 못 느끼실 겁니다. 이번엔 동영상을 보겠습니다. 역시 드론의 움직임에 따라 카메라가 움직이기 때문에 부드러운 동영상 촬영이 쉽지 않습니다. 사실 이 드론을 테스트하면서 느낀 것인데요. 카메라 부분은 성능 개선이 필요해 보입니다. 특히 화질은 조금 안 좋더라도 화면의 흔들림을 먼저 개선하는 게 우선이겠네요. 그러기 위해서는 짐벌을 먼저 개선해야 할 것 같습니다.
포케이 촬영이라고는 하지만 아무래도 사용하고 있는 렌즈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포케이 영상에 못 미치는 것 같네요. 스틸 사진의 경우는 일부 사진은 괜찮은 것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평가를 한다면 역시 기대에 못 미치는 화질입니다. 에이치에스 칠이공이 초기 모델이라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정도로 평가하겠습니다. 이후 출시된 모델들은 좋아졌겠죠. 다음 영상에서는 리뷰 마지막 편으로 에이치에스 칠이공의 다양한 기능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를 해보니 재미있는 기능도 있더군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